연필 누르시고 그 다음에 34번.
네. 4번.
네. 34번하고 35번하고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
네, 네. 네.
34번 가봉 횟수 이제 자기 본인이 하고 싶을 만큼 뭐 두 번이면 두 번, 세 번이면 세 번.
음, 음,
그리고 뭐 됐으면 레디. 이게 다이마루 박을 때입니다.
네.
이건 다이마루 박을 때. 그러면 다시 이거 꺼야 되겠다. 아니, 저기 안 됩니다. 좀 자르세요. 35번. 아닌데, 33, 3번, 2번이네. 그러면 이제 가봉 횟수가 아까 세 번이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그 길이는 10mm, 그 다음에 폭은 1.8입니다. 그러면 이제 박아볼게요. 다이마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봉 횟수를 이렇게 놓고 박으시면 이제 짱짱하다는 얘기예요.
짱짱. 아, 예.
예.
가봉을 눌러야 되는구나.
가봉을 넣었을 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두 번 움직였을 때, 그냥 일반 두 번 움직였을 때, 그게 아마 번호가 31번.
음,
그러면 이제 이 가봉을 먼저 이제 죽이고, 가봉을 안 하고, 그 다음에 그 지그재그로 두 번 한번 움직여 볼게요. 그러면 0번, 그러니까 두 번을 해놓고, 레디. 그러면 이제 이게 뭐라고 되냐면 가봉 없고 그냥 지그재그가 두 번이고, 아까 이 오른쪽은 방식이 똑같고요. 그걸 옆에다 한번 똑같이 놓고 한번 박아볼게요. 모양은 이쁘지만
이런,
이제 당겼을 때 늘어나요, 이렇게.
네, 네, 네.
네. 아까는 가봉을 했을 때는 안 늘어나고, 네, 이런 차이점은 있어요.
아, 예, 예.
근데 이게 늘어나야 되는 게 있고 안 늘어나야 되는 게 있으니까 그건 둘 중에 알아서 판단해서 쓰시면 되고.
네, 네.
그리고 이 S, 이제 S 버전은